해피새아의 혼자 놀기. 나 혼자 싱가폴. 야경을 내려다보며 싱가폴에 도착했다. 일단 잘 자요. 이제 진짜 첫째 날 아침. 제일 먼저 간 곳은 싱가폴 플라이어 대관람차. 티켓을 들고 우주 같은 길을 지나 줄을 섰다가 투명한 캡슐 모양의 관람차에 올랐다. 여행 중 늘 첫 번째 일정으로 유람선이나 관람차를 넣는데 이번에도 일주일 동안 만나게 될 싱가폴을 먼저 한눈에 담아봤다. 관람차에서 내려 오차드로드 이온몰로 향했다. 이온몰 앞에 멍멍이랑 까불까불 색깔별로 서있는 마네킹들하고 사진도 찍었다. 이제 진짜로 이온몰 안으로 들어갑니다. 지하엔 세계 각지의 음식을 파는 푸드코트가 있었다. 내가 선택한 곳은 싱가포르 원조라는 Yakun kaya toast. 수란과 카야 토스트 세트를 먹어볼까요?
세아의 먹방 타임! <laughs> 카야 토스트에 왔는데요. 수란이랑 토스트, 이걸 먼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생계란, 간장 소스를 넣어서 비벼 먹으면 맛있다고 블로그에 써져 있더라고요. 얘를 식빵을 그냥 굽는 게 아니라 반으로 얇게 잘라가지고 구워줘서 그런지 되게 바삭바삭하고.
배불리 먹었으니 이제 디저트 타임! 이온몰 2층에 TWG 살롱을 찾았다. 싱가포르에서 시작된 TWG tea. 한국 매장보다 종류가 훨씬 많았다. 차에 대한 설명이 써진 책을 넘겨보면서 따뜻한 장미차를 홀짝홀짝. 인어랑 사자가 합쳐져서 멀라이언. 아빠는 센토사에, 광장엔 엄마와 애기가 있다. 다들 하는 것처럼 물도 마셔보았다. 밤의 멀라이언은 이런 느낌. 멀라이언상을 구경하고 저녁 먹으러 온 곳은 Newton hawker center. 태극기랑 한글 간판이 걸려진 가게를 선택했다. 주인 아저씨가 꽃게장을 열어서 한 마리 꺼내 보여주셨다.
살아있다! 와, 그래, 다 진짜. 으아! 짱이야! Thank you. 살아있어.
꽃게에겐 미안하지만 주문을 마치고 테이블에 앉으면 이렇게 가져다 주신다. pepper crab 잘 먹겠습니다. 저녁 8시 센토사로 들어가는 이유는 탄종비치 클럽의 밤을 즐기고 싶어서지요. 시끌벅적한 풀파티가 아니라 더 좋았던 탄종비치 클럽. 싱가포르에서의 첫 번째 날은 이제 끝!